남자씨와 마모룽.
네, 여러분, 여기는 강릉입니다. 지금 비가 오고 있고요. 폭우주의보라서 바람이 강해요. 그렇다 보니까 파도도 엄청 강하네요. 야. 지금 사람이 없습니다. 날씨가 이렇다 보니까. 우산이! 우산이! 네, 우산 쓰는 걸 포기하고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우산이 부러졌어요. 오늘 화장도 안 하고 머리 드라이도 안 했는데 안 하길 잘했네요. 파도 정말 강하지 않습니까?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? 아, 안 되겠다. 고마워, 오빠. 내 우산이 부러졌어.
부러졌어?
<laughs>
또 부러지기 직전인데?
오빠 우산 뭐야? <laughs> 네, 여러분. 안전한 나무 밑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제가 원래 비 맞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남자씨가 저 파도는 봐야 된다 했을 때, 보기 싫었는데 봐야 되는 이유를 알겠네요. 파도가 정말 엄청 높아요. 우산도 부러지고 이게 무슨 일이고 지금 막 머리는 산발에 오늘은 메이크업이랑 헤어 안 했습니다. 안 하길 잘했어요. 비 맞으면 다 소용없어 이거. 우산 하나 부러졌고 그래도 머리카락 막 휘날리면서 남자씨랑 인증샷도 찍었고. 파도가 정말 멋있긴 하네요. 비 맞으면서 우산 하나 버리면서 찍은 보람이 있다. 정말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